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선생님 영채쌤이에요. 오늘 어떤 책을 읽어줄지 궁금하죠? 해와 달이 된 오누이라는 책이에요. 전래동화인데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는 책이라 아마 읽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송수정님이 그림을 그려주셨고요. 이경혜님이 글을 써주셨어요. 전래동화니까 옛날 옛적에 이렇게 시작하겠네요. 옛날 옛적 고개를 넘고 넘고 또 넘어야 하는 깊은 산골에 엄마랑 오빠랑 누이 동생이 오순도순 살고 있었죠. 하지만 생쥐 먹을 콩알 하나 없는 가난한 집이라 엄마는 낮이면 남의 집에 가서 일을 해야 했죠. 엄마는 하루 종일 배를 짜고 빨래를 하다가 어둑어둑해질 때야 돌아왔어요. 하루는 엄마가 부잣집에서 배를 짜는데 그만 해가 다 지고 깜깜해져 버렸어요. 날이 너무 어두워져서 호랑이가 나오겠수. 그냥 자고 가시오. 다들 말렸지만 엄마는 품삯으로 받은 수수팥떡을 광주리에 담아 머리에 이고 허이허이 길을 떠났죠. 깜깜한 고개를 막 넘어가는데 무서운 호랑이 한 마리가 길을 턱 막는 거예요. 뭘 그리 놀래? 수수팥떡 주면 안 잡아먹지. 할 수 없이 엄마는 수수팥떡 광주리를 내주었어요. 엄마가 힘없이 다음 고개를 넘어가는데 이번에도 호랑이가 먼저 떡하니 와 있는 거예요. 뭘 그리 놀래? 저고리 벗어주면 안 잡아먹지. 할 수 없이 엄마는 저고리를 벗어주었대요. 엄마가 그 다음 고개를 넘어가는데 이번에도 호랑이가 먼저 떡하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뭘 그리 놀래? 치마 벗어주면 안 잡아먹지. 할 수 없이 엄마는 치마를 벗어주었대요. 엄마가 그 다음 고개를 넘어가는데 이번에도 호랑이가 먼저 떡하니 있는 거예요. 뭘 그리 놀래? 팔 다리 떼어주면 안 잡아먹지. 할 수 없이 엄마는 팔다리를 떼어주었대요. 엄마가 그 다음 고개를 넘어가는데 이번에도 호랑이가 먼저 떡하니 와 있더니 엄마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대요.
호랑이는 엄마 옷을 후다닥 집어 입고는 바람처럼 휙휙 산길을 내달렸대요. 집 앞에 이르자 호랑이는 문을 마구 두드렸죠. 얘들아, 엄마 왔다. 얼른 문 열어라. 그런데 오누이가 암만 들어봐도 엄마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우리 엄마 목소리 아닌데, 우리 엄마 목소리는 방울소리 같이 예쁜데. 아이고, 찬바람을 잔뜩 쐬어 목이 쇠어서 그래. 어떤 모습일까요? 그러자 오누이가 말했어요. 우리 엄만 문 구멍으로 손 좀, 우리 엄마면 문 구멍으로 손 좀 내밀어봐. 호랑이는 얼른 문 구멍으로 손을 쑥 내밀었죠. 우리 엄마 손이 아닌데, 우리 엄마 손은 사과 껍질처럼 미끌미끌한데. 아이고, 종일 배를 짜느라고 풀이 끈적끈적하게 말라붙어서 그래. 어서 문이나 열어라. 엄마 얼어 죽겠다. 진짜 엄마가 얼어 죽으면 큰일이잖아요. 오누이는 얼른 문을 열어주었어요. 호랑이는 잽싸게 안으로 들어왔죠. 우리 엄마 얼굴이 아닌데, 우리 엄마 얼굴은 달덩이같이 환한데? 아이고, 하도 힘들어서 그래. 배고프지? 얼른 밥 해줄게. 그러면서 호랑이가 부엌으로 들어가는데 치마 뒤로 기다란 꼬리가 보이지 뭐예요? 이를 어째 엄마가 아니라 호랑이가 집에 온 거예요. 오빠는 도망치려고 꾀를 냈어요. 엄마, 엄마, 똥 마려워. 그냥 방에다 놓어. 방에다 놓으면 똥냄새 나잖아. 그럼 마루에다 놓어. 마루에다 두면 방에서 나가다 밟잖아. 그럼 댓돌 위에다 놓어. 맷돌이에 놓으면 신발에 똥이 묻잖아. 그럼 마당에다 놓어. 마당에 놓으면 집이 더러워지잖아. 그럼 뒷간에 가서 누워. 오누이는 뒷간에 가는 척하면서 살그머니 뒤뜰로 들어가 우물 옆에 있는 감나무 위로 스르륵 올라갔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오누이가 돌아오지 않자 호랑이는 슬슬 밖으로 나왔죠. 그런데 마당에도 뒷간에도 오누이가 없었어요. 대체 요것들이 어딜 갔담? 하늘로 솟았나? 땅으로 꺼졌나? 아니면 우물에 빠졌나? 그러면서 우물을 들여다보니 글쎄 오누이가 그 속에 앉아있지 않겠어요?
아니 얘들아, 거기서 뭘 하냐? 당장 썩 나오지 못하겠냐? 호랑이는 나무 위로 올라간 오누이가 우물물에 비친 줄도 몰랐던 거예요. 오누이는 입도 뻥끗 않고 앉아 있었죠. 내 참, 저것들을 조리로 건질까 바가지로 건질까? 그러면서 호랑이가 궁둥이를 달싹달싹 하는데 그게 꼭 궁둥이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아하하! 그 꼴이 우스워서 오누이는 그만 웃음을 터뜨렸어요. 어떤 모습일까요? 오누이의 웃음소리에 호랑이는 나무 위를 올려다보았죠. 오라, 너희들 거기 있었구나. 대체 그 높은 나무엔 어떻게 올라갔니? 오빠가 먼저 대답했지. 앞집에서 참기름을 얻어다가 반질반질 바르고 올라왔지. 호랑이는 옳다구나. 앞집에서 참기름을 얻어다 나무에 반질반질 발랐지. 하지만 웬걸 발을 딛기만 하면 쭈르르륵 호랑이는 그만 바닥에 엉덩방아를 쿵 찧었지. 하하하, 그 꼴이 우스워서 오누이는 그만 웃음을 터뜨렸지. 바보, 뒷집에서 도끼를 빌려다가 쿵쿵 찍고 올라오면 되는데. 아뿔싸 어린 누이가 그만 참말을 말하고 말았어. 호랑이는 옳다구나. 뒷집에서 도끼를 빌려다 나무를 쿵쿵 찍으며 올라갔지. 한 발 또 한 발 도끼 소리가 쿵쿵 울릴 때마다 오누이의 가슴도 쿵쿵 울렸지. 이제 한 발만 더 올라오면 호랑이 앞발이 오누이를 덮치게 생겼어. 오누이는 바들바들 떨면서 두 손 모아 하늘에 애타게 빌었지. 하느님, 하느님, 우리를 살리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죽이시려면 헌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큰일이에요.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그러자 하늘에서 정말로 동아줄이 스르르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동아줄을 잡고 하늘로 올라갔죠. 그 모습을 본 호랑이도 오누이를 따라서 두 손을 모아 하늘에 큰 소리로 외쳤죠. 하느님, 하느님, 나를 살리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나를 죽이려면 헌 동아줄을 내려주구려. 그러자 하늘에서 정말로 동아줄이 스르르 내려왔어. 호랑이도 동아줄을 잡고 하늘로 올라갔지. 그런데 호랑이가 잡은 동아줄이 얼마 못 가서 툭 끊어지는 거야. 으악! 호랑이는 그만 수수밭으로 떨어져 죽고 말았어.
하늘에 올라간 오누이는 어떻게 되었냐고? 누이는 밝은 해가 되었고 오빠는 밝은 달이 되었대. 그래서 오누이는 오늘도 밤낮으로 번갈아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어주고 있답니다. 재밌었죠? 또 친구들, 궁금한 친구들 도서실에서 빌려서 읽는 거 잊지 말고요. 그럼 다음 책에서 만나요. 안녕.